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관계부처 합동으로 고부가가치 소프트웨어 중심의 소프트웨어 생태계 혁신 전략이 발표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격이 아닌 기술을 바탕으로 도입하는 환경조성 부분에서 차등 점수 구체화라는 추진 과제가 있었죠. 공공 소프트웨어 사업에서 가격평가보다 기술평가의 변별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관점에서 기술평가 점수의 차이를 넓히는 차등 점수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번 이슈 리포트에서는 미국, 영국의 공공조달 제도를 조사하고 국내 제도와 비교 분석을 하면서 공공소프트웨어 사업자 선정 기준과 관련해 가격평가의 배제 또는 축소의 타당성과 기술평가의 개선 방안으로 계약이행평가와 계약이행성 실도평가를 결합한 계약이행평가 제도를 도입하는 것을 검토하였습니다. 미국은 아이티 조달에서 비가격 평가 요소와 가격 평가 요소 간의 상대적 중요성만 명시하고 실질적인 비중은 발주기관 재량에 맡기는 가치교환 방식을 채택해 발주기관 입장에서 최고가치 기업을 선정합니다. 유럽연합은 비가격적 요소만 고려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이러한 유럽연합 지침을 수용하고 있으며 기술 및 가격 종합평가 방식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이처럼 미국과 영국 모두 공공조달에서 가격 요소를 고려하도록 명시하고 있어 유사한 원칙을 견지하는 국내 공공조달 제도에서 가격평가를 배제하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영국은 고난도 기술 요구 사업에는 예산 범위 내에 최고 기술 점수 업체를 협상 대상자로 선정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도 사업과 같은 경우에는 가격평가 비중을 현행보다 줄이는 것은 검토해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미국과 영국은 모두 사업자 선정 시 사업자의 과거 계약의 이행 정도를 사업자 선정 절차에 반영하는 계약이행 평가 제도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국내도 적격심사나 입찰 참가 자격 사전심사에서 계약이행평가 및 계약이행성 실도평가가 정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협상 계약 방식에서 계약이행성 실도평가가 가능한지는 규정되어 있지 않고 공공소프트웨어 사업을 대상으로 실제 실시하는 기관도 없었습니다. 대신에 공공소프트웨어 사업에서는 수행 실적을 평가에 반영하거나 부정당업자 제재를 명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계약이행평가와 계약이행성 실도평가를 제도화하여 공공소프트웨어 사업자의 계약이행의 품질을 높이고 우수한 공공소프트웨어 사업자에게 추가 사업 수주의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계약이행평가와 계약이행성 실도평가로 구성되는 계약이행평가제도가 성공적으로 정착되기 위해서는 먼저 현재의 제안서 위주의 평가 및 수행실적 평가가 가지는 한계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계약이행평가와 계약이행성 실도평가의 평가 항목, 배점, 평가 기준에 대한 논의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제도 설계와 함께 도입 일정에 대한 충분한 검토와 이해관계자의 의견 수렴도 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보고서를 참조해 주세요.